네, 자기소개 좀 부탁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육군 군수직 7급 합격자 오혜민입니다.
네, 7급을 특별히 준비하게 된 어떤 배경이 있을까요?
네, 저는 처음 그 행정 9급을 준비하였었는데요. 다시 그러니까 탈락을 한 후에 다시 공부하려고 마음 먹었을 때 그 GWP 학원을 알게 되었고, 원장 선생님의 추천으로 군수 7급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
네, 그럼 9급을 준비할 때랑 뭐 7급을 준비할 때랑 뭐 특별한 차이가 있었을까요?
사실 그 경영학 한 과목을 추가하는 거 외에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네.
네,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그 행정 9급을 준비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2021년에는 이제 군수 7급을 준비하게 되신 거네요.
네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이제 경영학을 또 공부하게 되셨는데, 경영학하고 행정학하고 좀 많이 좀 비슷하던가요?
네, 겹치는 부분이 거의 6, 70% 이상이어가지고 공부하는데 큰 부담 없이 할 수 있었습니다.
그럼 경영학을 준비하면서 좀 가장 어려웠던 거는 어디였을까요?
경영학이 아무래도 그 문제가, 그 군수직 문제가 많이 나와 있지 않다 보니까 다른 직렬 기출을 보고 공부를 하는 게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특별히 파트별로 좀 어려웠던 데 있을까요? 뭐 회계 쪽이나 뭐 재무 쪽이나.
네, 재무회계 부분이 아무래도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었습니다.
아, 그러셨구나. 마지막으로 혹시 뭐 군무원 7급을 준비하고 싶은 친구들한테 뭐 해줄 수 있는 말이 있을까요?
사실 9급이랑 7급이랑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시간 투자만 조금만 더 하면 사실 더 가능성이 크고 더 두 2급수나 더 좋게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사실 크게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음, 네. 하여튼 합격 축하드리고 좋은 지역 근무지 선정되셔서 네, 군무원 생활 잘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